미앤유는 어떤 곡인가요?
어, 사랑하는 사람과 여행을 같이 가는 이야기가 담긴 노래고.
Me and You라고도 읽을 수 있지만 한꺼번에 메뉴라고도 읽을 수 있으니까요. 멋 좀 부려봤습니다.
아직 조금 낯선 roadway 가벼이 숨을 고른 채 처음 보는 먼 곳까지 떠나보려 해. 너와 함께 숲에 번진 산에 오를 땐 손을 내밀어 줄게. 푸른 하늘 높이 걸린 세상 속엔 only you. 그 모든 게
내 모든 삶을 펼쳐둔 오직 단 하나의 view, 그 안에 널 담아둘래. 좀 더 멀리 Too far away 너와 함께
아름다운 세상 속에 손을 잡아줘 today.
Yeah. 가끔 길을 잃어가도 돼. 음, 생각지 못했던 곳에 우리 기다릴 풍경이 그 얼마나 고울지 상상해봐.
미소마저 따뜻할
우리만의 memories
그 안에 널 담아둘래. 좀 더 멀리
Too far away
너와 함께. 음.
아름다운 oh, 세상 속에 손을 잡아줘 today.
매일 나란히 맞춘 발자국
또 한 걸음 이어지는 me and you.
어디든 널 비춰줄래. 더 깊은 dream 그 안에서
Please shine on me. 입을 맞춘 oh, 순간 끝에 Fall into my love away.
Fall into my love always.
노래 너무 잘 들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 소감 어떠셨어요?
아, 너무 재밌었고요. 촬영장 분위기도 너무너무 좋았고.
같이 해서 되게 재밌었고 너무 편하게 잘해주셔가지고.
연말인데 혹시 계획 있으세요?
저는 없습니다. 집에 있어야죠.
에이. <laughs>
진짜 집에 있을 거예요. 연말 항상 집에 있는 거 제일 좋아해서.
저는 음원으로 네, 돌아올 것 같고요. 싱글이 다음 달, 그러니까 십일월 달에 발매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많이 지켜봐 주세요.
마지막으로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.
네, 어, 바자 구독자 여러분, 어, 오늘 처음으로 여러분을 만나 뵌 것 같은데 어, 이곳에서 또 다음에 또 만났으면 좋겠어요. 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히 가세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
왜 도망을 가?
두 분은 어떤 인연이세요?
딱히 뭐 큰 인연은 없고요. <laughs> 주니 씨를 듣고 나서 아, 이 친구랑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
그럼 앞으로도 같이 작업하실 의향이 있으신 걸까요?
아, 저는 기회가 있으면 언제든지
카메라에 다 담았어요, 이제.
다 네, 마음대로 하세요.
네. <laughs>